삼성전자 지금 사도 되나? 너무 오른 것 같은데 십사만 원에서 추격 매수 아닐까? 추격 매수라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요렇게 추격 매수이냐 포모냐? 아니야, 포모라도 해야 돼. 현대차는 어때? 오늘 또 오르는데 현대차도 로봇 때문에 너무 오르는 거 아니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은 어, 삼성전자, 제가 카카오를 전면에 포진시켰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요거 얘기를 하면서 카카오의 네이, 카카오 네이버 얘기도 좀 하고 로봇 바이오 좀 동, 어, 동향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어, 오늘이 그날입니다. 오늘이 그날이에요. 제가 여러분한테 빼빼로데이를 기다려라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어, 여우가 한 달에 한 번 회원 모집하는 날, 삼 개월에 육십이고요. 한 달에 이십만 원 꼴이죠. 계좌번호는 여기다 있고 무통장 입금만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로 꼭, 어, 문자 보내주셔야 돼요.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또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그러나 아침보다 좀 밀렸죠? 아침보다 밀렸는데 밀리는, 밀리는 폭 자체가 아주 작습니다. 만약 고점이라 그러면 장대봉이 나왔겠죠? 어, 지난번에도 언제입니까? 지난번 수요일날 연봉 장대봉 나오다가 아래꼬리 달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밀리긴 밀렸는데 뭐 오르기도 하고 크게 밀리지 않고, 어, 크게 오르지 못했지만 크게 밀리지 않고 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분위기 좋아서 갭상승해서 밀리긴 밀렸는데 현재까지 보합 정도에서 방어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에 많이 상승했어요. 하지만 보합 정도에서 방어가 되고 있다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보합 정도에서 방어가 되고 있다. 자, 그리고 어, 오늘 수급 보니까 육천억 매도예요. 그리 많이 매도는 아니죠. 외국인들 육천억 매도, 많이 매도 아닙니다. 거래소에서 육천억 매도, 기관은 이천육백억 사고 있고, 이 정도 매도면 글쎄, 에, 그래봐야 뭐 일조를 넘어가지 않을 것 같다. 요즘 뭐 외국인들 매도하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뭐 그닥 크게 매도가 아니고, 어, 차트 보면은 아침에 한 오천억 정도 매도했다가 약간 또 사는 듯 했다가 다시 매도하고 있는데 뭐 크게 늘어나진 않고 있어. 요때가 그냥 주로 매도했었고, 그래서 뭐 거의 외국인 매도가 강하게 나오는 것은 아니다.
자, 외국인 매도의 에, 집중 종목이 뭐냐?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겠죠. 규모는 얼마 되나? 를 확인, 어, 확인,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국인들의 금액 기준으로 매도의, 매도의 에, 규모. 삼성전자가 오천구백억, 한 육천억 정도 되네요. 자, 삼성전자가 한 육천억 정도 매도야. 그러니까 좀 밀렸겠죠. 현대차가 이천육백억이야. 하이닉스가 천육백억이야. 많이 올랐으니까 차익 실현성 매도입니다. 삼전, 현대차, 하이닉스. 많이 올랐다고 차익 실현성, 아, 차익 실현성 매도야. 밑에 보면 알테오젠이 있는데 알테오젠은 칠백칠십이억 매도인데 오 점 팔칠 퍼센트 하락이죠. 요런 게 문제입니다. 규모가 많지 않은데 하락이 그럼 클 때 이건 공격적 매도야. 근데 삼성전자 육천억 매도하는데 오히려 플러스야. 고점 대비해서 좀 밀렸지만 많이 밀린 거 아니야. 아까 십사만 뭐 천원 이천원 하다가 밀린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 삼전, 하이닉스, 현대차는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지만 그냥 가격을 밑에 내려서 때리 파는 게, 때리 패는 게 아니라 그냥 약간 물량 조절만 하고 있다. 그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너무 많이 사가지고 좀 팔아주고 하는 물량 조절만 하고 있다. 많이 하락은 아니다. 이런 개념으로 어, 그리고 보시면 된다. 기관, 어, 기관의 매도 상위 종목도 볼까요? 기관은 에이치디중공업, 현대중공업 뭐 그런 것도 좀 매도하는데 기관은 오히려 사고 있죠. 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칠백이십삼억 사고 있고 나, 나중에 마지막에 또 더 살 수도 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사고 있어요. 칠백이십삼억, 오백구십칠억. 또 한국조선해양도 삼백사십삼억 사고 있고 뭐 한화오션도 삽니다. 백이억 사고 있고. 그래서 오늘 어, 기관들의 매수는 좀 인상적이다. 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볼 때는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볼 때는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 보니까 외국인은 어, 팔어. 얼마를? 아까 얘기했지만 육천억을 팔어. 근데 기관은 이천사백억을 사고 있어. 그래서 지수 자체가 뭐 크게 동요하지 않고 지수의 흐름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의 흐름. 자, 코스피 지수의 흐름은 이런 식으로 조금 밀리긴 밀렸는데 뭐 크다 크게 밀리지 않고 있다. 아침에 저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박스권. 월요일 치고 지난주에 주가 많이 올랐죠. 지난주까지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어, 월요일 첫날 갭상승했는데 뭐 별로 밀리지 않는다. 내일 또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어, 시장의 흐름이 에, 매우 어, 참 좋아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전히 오늘도 매수야. 반도체는 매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에스엔에스텍이 오늘 십이 점 몇 프로 올라오네요. 에스엔에스텍. 요거 제가 여러분한테, 어, 많이 강조드렸던 종목이죠. 갑자기 에스엔에스텍이 쭉 올라옵니다. 에스엔에스텍 갑자기 쭉 올라오는데 뭐지 이건 갑자기? 어, <clears throat> 뭐 그래요. 어, 용인 특, 어, 용인 특례시장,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올해 용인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조성의 속도를 높이고 있다. 뭐 그런 얘기밖에 없는데 뭔가 뭐 나왔을 것 같아. 아직까지 조금 있으면 나올려나요? 해서 에스엔에스텍이 오늘 주가가 갑자기 좀 전에 갑자기 올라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에스엔에스텍을 어, 좀 강조드렸죠. 왜? 기술력이 있는 회사니까. 이 회사는 기술력이 있는 회사야. 어, 일본과 중국, 중국과 일본이 갈등을 일으킬 때, 에, 뭐 일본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화이트 리스트에 있는 종목, 예, 있는 기업들의 예, 기술력이 좀 높-, 어, 높은 기업들의 수출을 좀 막겠다. 뭐 photoresist, blank resist 이런 것들, 뭐 blank mask 이런 것들은 좀 수출에 제한을 두겠다 그러잖아. 중국, 중국이 화이트, 어, 희토류를 갖다가 일본에 수출 안 한다, 만다, 뭐 이런 얘기 하니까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와 관련해서 관심을 받았던 게 에스엔에스텍 뭐 그런 거란 말이죠. 오늘 보니까 아마도, 어, 시가총액이 아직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일조 이천억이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와 관련된 어떤 뉴스가 나오는 게 아니냐, 그렇게 일단 추정을 할 수 있겠습니다. 내용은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오늘 새로 나온 뉴스가 뭐 있는가? 우리가 아는 것은 블랙 마스크, 어, 이 blank mask, blank mask 이거 아닙니까? 이유브이 노광 장비나 디유브이에서 blank mask 특화되어 있는 회사다. 파운드리나 디스플레이에서, 어, 들어가는 것이다. 이유브이가 뭡니까? 노광공정 아니야. 이거 노광공정. 덴마크의 그 진짜 비싼 회사, 비싼 그, 어, 장, 장비, 이천억, 삼천억 하는, 삼천억 하는 장비. 거기에 들어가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 매출액은 천칠백육십억 작년도고, 아, 재작년이구나. 영업이익은 이백구십오억인데, 이 에스엔에스 때는 그런 이제 그 기술 우위의 기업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예, 주목하자 그랬는데 오늘 급등이 나옵니다. 하여튼 뭐 급등 축하드리고요. 에스엔에스 때 급등이 나오죠.
예, 그리고 결국엔 반도체의 장비, 예, 또 반도체의 어떤 부품에서 특별한 부품, 그리고 뭐, 어, 에스엔에스텍도 그 동진쎄미켐 소재죠. 어, 하여튼 그런 쪽이, 예, 고형은 또 장비, 그런 것들이 앞으로, 어, 상당히 중요한 그런 이제 그 가면 갈수록, 세월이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장기 투자 중에 제가 중장기 투자를 하잖아요. 반도체는 중장기 투자야. 세월이 가면 갈수록 이제 좀 어, 달라질 것이다. 아까 얘기한 대로 반도체는 에이아이 혁명의 바닥 그 인프라야. 바닥 인프라. 그리고 에이아이 혁명의 인프라고 에이아이 혁명의 꽃을 피우는 건 카카오 네이버겠죠. 근데 카카오 네이버는 아직까지 봉우리가 안 터지네. 아쉽게도. 근데 지금 만개하고 있는 것은 반도체. 예, 거든요. 그래서 반도체가 이제 예, 대표 삼성전자 하이닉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차례차례로 꽃망울이 좀 터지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장비주들도 꽃망울 터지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은 정말 좋은 종목, 정말 기술력이 뛰어난 종목들 그거 골라가지고 조금 중장기 투자해야 되는 그런 이제 모습이 예, 나온다는 거죠. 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에스엔에스텍의 모습도 좋고, 어, 피에스케이도 장비인데 오늘 좀 빠지죠. 빠지니까 오히려 좋아. 작, 어, 지난주까지 열심히 한 삼 주간 급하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전고점까지 돌파했는데 빠져서 올라가니까 좋죠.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아, 이거 꼭 방송할 때 전화가 오나 몰라. <clears throat> 문자를 보내겠다. 네. 이게, 에, 십일선 정도, 십일선 정도에서 지지를 받는 이제 그런 모습이 지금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에 주요해 보인다. 주효해 보인다는 얘기죠. 요 정도가 아닐까? 예, 십일선이 잘 안 보이, 보입니까? 이거? 하늘색 라인. 요 정도가 중요한 라인 같은데, 예, 더 내려올 수 있겠죠. 더 내려온다면 이 갭 상승했던 부분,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가 지금 워낙 반도체 강하니까 이 전고점 다리가 굉장히 유력한 지지라인 같죠? 여기가. 그죠? 여기가 지지라인 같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피에스케이도 잘 보시고, 에스엔에스텍도 잘 보시고, 에스엔에스텍 뭐 아주 오늘 급하게 올라갑니다. 어, 갑자기 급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뭐 이유가 있는 거야. 여기 에스엔에스텍은 매물대가 여기죠. 여기가. 여기 매물대인데, 이 매물대를 돌파하지 않겠나? 돌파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육만 원대에 진입하면서, 어, 본격적인 상승 궤도에 올라가는 모습. 지금까지 거래량을 봤을 때 오늘 거래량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 지난 칠월달 거래량이 있었고, 그 다음에 시월달 거래량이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또 거래량 늘고 있는데, 이 거래량이 요 이제 그, 어, 육만 원대를 돌파해서 여기를 돌파하면 되죠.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야말로 빈집이 되는 거니까, 어, 빈집에 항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게 되니까 에스엔에스텍은 잘 보시기 바라겠고, 어, 나머지 그 고영도 그렇고, 고영도 참 이 차트 좋아요. 고영도 결국에는 요 바로 앞에 있는 이제 그 이만 칠천 원, 어, 이만 칠천 원, 높게 봐서 이만 팔천 원 정도인데, 여기 이제 쌍봉, 봉, 봉 하나 만들었죠. 봉 하나 만들고 다시 한번 봉을 만들었어. 여기를 돌파하면서 급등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이만 팔천 원을 돌파할 때가, 어, 배팅하는 타이밍이야. 근데 고영이 아까 뭐 내용들 보니까 그래요. 이게 반도체 장비주로서도 굉장히, 예, 그, 어, 가치가 있는 종목이고, 또 로봇에서, 뇌수술 로봇에서 또 성장이 막 돋보이고, 다 나머지 로봇주에서도, 나머지 뇌수술 로봇 아니더라도 로봇에서 굉장히 그 영향을 발휘할 것 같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 팔천 원 돌파할 때 한번 여러분들은 한번 배팅 한번 해봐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만 팔천 원 돌파할 때. 그 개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 동진쎄미켐이나 하나마이크론도 좋아 보이고, 코리아써키트는 여전히 가고 있죠. 여전히, 어, 이거 뭐 조정 받는데도 크게 안 밀리면서 코리아써키트, 음, 그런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오늘 이녹스 첨단소재가 상당히 강한 모습이죠. 이녹스 오랜만에 예, 바닥에서 갑자기 주가가 팍 튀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다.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반도체 종목분들은 어, 삼정과 하이닉스는 여전히 저점 매수 관점이다. 다른 장비주, 부품주, 소재주, 어, 소부장, 소부장들은 음, 핵심주, 핵심주 중심으로 해서 저점 매수한다. 그게 여러분의 예, 전략입니다. 바이오가 좀 띨띨하죠. 바이오가. 제가 여러분한테 대충 다 바이오에 대해서는 어, 지난주까지 좀 매도를 시켜드렸어요. 매도를 시켜드리고, 왜냐하면 오늘이 이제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시작한 날이니까 시작 전에 좀 팔아보자라는 개념이었죠. 그래서 대충 다 매도를 다 시켜드렸고, 그래서 아직까지 매도가 안 된 종목도 제가 이제 그 매도 라인을 잘 설정해 드렸으니까 그 매도 라인에서 깨면은 매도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제 로켓 헬스케어를 좀 보고 있습니다. 요걸 또 재진입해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그걸 조금 살펴보는 중이에요. 그렇고, 그 다음에 어, 카카오 네이버는 여전히 빌비대요. 근데 요게 사실은 진쪽은 진쪽이야. 카카오 네이버가. 에, 카카오가 에이아이 시대의 진정한 대장주죠.
그래서 지금 뭐, 어, 조용히, 조용히 남들 모르게 조용히 조금씩 없는 분들 조금씩 매수해 주는 것은 좋겠다. 어, 조금씩 없는 분들 카카오 바닥에서 조금씩 매수하는 건 좋겠다. 네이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에서 조금씩 매수하는 것은, 어, 무리 없지 않겠냐. 아, 이건 뭐 바닥 중간대와 있는데 지금 네이버가 카카오보다 조금 더 좋은 모습? 아무래도 두나무의 합병이나 이런 어떤 재료가 있으니까 그러겠죠. 어, 네이버는 일단 요 이십팔만 원 돌파할 때, 요때 한번 여러분 배팅해보자. 쌍봉 돌파죠. 예, 그때까지 한번 기다리면서 돌파할 때 여러분 한번 배팅 한번 해봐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카카오페이가 다시 오만 원 밑에 내려왔습니다. 이것도 참, 어, 그쵸. 뭐, 뭐가 나올 듯 하다가 또 <laughs> 들어가고, 나올 듯 하다 들어가고. 그러나, 그, 봄부터 소측세 우는 거야. 어, 봄부터 소측세. 그러면서 이제, 에, 한 송이 들국화 피는 거죠. 음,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달라. 카카오 네이버는 들국화 필 때까지, 국화가 필 때까지, 예, 들국화 아니고 그냥 국화인가? 국화가 필 때까지 조금 기다려달라 하는 말씀 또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로봇주, 로봇주. 어, 오늘 고영 좋고요. 우린 피티에스하고 에스피티, 에스피 시스템즈 좋은데, 관찰 종목이죠. 제가 에스피 시스템즈, 우린 피티에스 두 개는 관찰 종목. 근데 우린 피티에스 관찰 종목인데 먼저 올라가 버렸어. 아쉽습니다만은 그렇고. 에, 그리고 엔터주에서 와이지 엔터, 에스엠 이런 것들도 현재 에, 뭔가 중국에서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조금 기다려보자 하는 말씀. 에, 그리고 오늘의 핵심은 사실은 이런 거 아닙니다. 오늘의 핵심은 그 여우의 가입 안내야. 그래서 아까 아침에도 제가 잠시 좀 설명드렸는데 좀 자세하게. 에, 여우가 뭡니까? 십루타야, 십루타. 인천여우 하면 십루타는 뭐 익히 알고 있는 부분이죠. 여러분들이. 제가 이십 몇 년 동안 이 업계, 사이버 에너지 업계에서 어, 틀을 굳힌 사람이고, 또 방송에도 한 이십 몇 년 나갔죠. 한 이십이 년 나갔습니까? 제가 한 이 년 전부터, 이 년 전부터 제가 방송에 안 나갑니다. 이제는 방송에 나갈 나이는 지나지 않았냐. 젊은 층한테, 젊은, 어, 친구들한테 방송은 좀 양보하고, 이제 고요히, 예, 유유자적 유튜브에서 여러분한테 시황이 어떻고 핵심주가 뭐다 그런 것들만 간단간단하게 언급시키고, 또 저도 이제 뭐 하니까 그래도 또, 어, 사실은 그래요. 종목이라는 게 힘이 있으려면 무료로 해서는 종목이 힘이 없어. 유료로 해야 돼. 그래서 뭐 비싸지 않은 유료. 제가 십 루타짜리인데 십 루타, 십 루타 열 배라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에, 십 루타를 하면서 여러분한테 어, 삼 개월에 육십만 원이다 하면 좀 창피하죠.
그래서 주변에서 뭐 말이 많습니다. 삼 개월에 육백만 원 해야지. 육십만 원이 뭐야. 그죠? 인천여우가, 천하의 인천여우가 삼 개월에 육백만 원 해야지. 육십만 원 뭐냐. 근데 저는 그래요, 사실. 돈 많으신 분도 있겠지만 돈이 없는 분들도 있잖아요. 투자 규모가 십억 이상인 분도 있겠지만 투자 규모가 삼, 사천만 원 되신 분도 있잖아. 아, 똑같이 삼, 사천만 원 투자 금액 되시는 분들도 어, 십억이 될 수 있다를 이제 저희 방송에서 인천여우 회원에서 배워보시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하는데, 에, 오억, 십억 되시는 분한테는 제가 나중에 다음에 한번 어느 기회가 되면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제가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뭐 자산, 그 주식 투자 규모가 오억씩, 오억 이상 되는 분들. 근데 지금은 그냥 오억 되시는 분이나 오천만 원 되시는 분이나 똑같이, 똑같이 그냥 요, 어, 삼 개월 육십만 원짜리 서비스에 가입하시라. 좀 이따가 보면은 자연히 제가 무엇을 얘기하는지 알게 될 겁니다. 계좌번호는 농협이고요. 삼공일 공삼오구 육이일삼 일일. 이게 이제 회사 계좌예요. 곽지문 여우투자정보. 어, 회사의 이름을 곽지문 폭스투자정보로 <laughs> 바꿨습니다. 사실은 사업자의, 사업자의 그 이름을 바꿨어요. 여우라 그러니까 이게 여우가, 제가 유튜브에 여우를 치니까 무슨 뭐 <laughs> 어, 인천 여우가 나오긴 나, 주로 인천 여우가 나오는데 이게 춤추는 뭐 이렇게 뭐 뭐더라 그 그런 것도 나와요. 춤, 그 뭐냐 그, 어, 우리 그 아주, 어, 예쁘장하게 춤추는 그 트로트 가수 있잖아요. 그 이름 뭐더라 있는데 그 친구도 나오더라고. 여우 치니까 그, 그 친구가 여우처럼 생겼나? 어, 제가 인천 여우 얘기한 것은 원래 예, 롬멜 장군, 사막의 여우 롬멜 장군을 제가 아주 옛날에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어, 롬멜 장군을 생각하면서 인천 여우라고 지었는데, 음, 근데 뭐 지금은 여우 하니까 좀 뭐 사막의 여우는 나오는 게 아니라 주로 이제 춤추고 그 트로트 가수 이름 뭐더라. 그 친구가 좀 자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게 있어, 여우가. 그래서 폭, 곽지문 폭스투자정보로 바꿨는데, 폭스투자정보지만, 어, 제가 인천 여우인데 인천 폭스로 바꿀 수는 없잖아. 인천 폭스라고. 예. <laughs> 인천 여우입니다. 한 이십몇 년 동안 인천 여우라 그랬는데 뭐 또 지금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근데 회사 이름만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 가입하시면 요로 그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육일칠 공공육사 요로 저, 어, 문자 보내주세요. 가입했다고. 왜 문자를 보내야 되냐면은 여러분이 가입을 하실 때에 에, 농협에다가 이제 가입을 하게 되면 농협에다가 이제 입금을 시키면은 그 이름이 들어오잖아요. 이름 들어오는데 제가 여러분의 전화번호를 잘 몰라. 그죠? 알, 전화번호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저한테 입금 회원 가입했다고 문자 보내주셔야 돼. 회원 가입 안 하신 분은 보낼 필요 없습니다. <laughs> 괜히 뭐 제가, 어, 전화번호 수집가도 아니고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그냥 쿨하게 유튜브 방송 들으시면 돼. 근데 회원이신 분들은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예, 종목 추천을 보내드리지. 종목 추천. 인천여우 핵심이 뭐예요? 종목 추천이잖아. 종목 추천. 예. 그래서 제가 꼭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의 예, 가입했다라고 문자를 보내주십사 하는 말씀이에요. 자, 오늘도 어, 멋진 하루 되시고, 제가, 제가 이제 저녁 여덟 시에, 밤 여덟 시에 또 방송합니다. 밤 여덟 시에는 주로 이제, 어, 좀, 좀 자세하게, 시-, 시황 설명하는 게 아니라 어떤 종목이나 테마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파고 들어가는 그런 방송합니다. 저녁 여덟 시에도 많은